자, 여기 있는 아홉 번째 정적분과 급수에서 하려고 하는 건 뭐냐면 예전에 정적분의 정의대로 나와 있는 요놈을 정의대로 풀면 구분구적법으로 풀었어야 되는데 여기 있는 아홉 번째 요 내용에서 하려고 하는 건 요렇게 표현되어 있는 거를 갖다가 거꾸로 요 놈으로 만들어주는 거야. 요렇게 표현돼 있을 거야, 문제가. 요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얘를 요 모양으로 만들어주는 과정을 약간 공식처럼 정리를 해놨을 뿐이야. 공식처럼 정리를 한 건데 이게 어떤 약속이 있고 규칙이 있으니까 그 규칙대로 그대로 따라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규칙들을 설명을 할 겁니다. 얘를 갖다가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limit 시그마로 표현되어 있는 요 모양을 integral a부터 b까지 fx dx로 바꿔서 우리가 정적분 편하게 계산한 거 있었죠? 그죠? 부정적분 이용해서 그래서 편하게 계산하는 걸로 바꿔서 푸는 과정을 여기서 이제 배울 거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총 나와 있는 유형이 요 세 가지 유형이 있어요. 요놈하고 요놈하고 요놈 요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가 첫 번째 거를 가만히 보시면 델타 x 대신에 n분의 b-a를 썼을 뿐이야. N분의 b-a. 오케이? N분의 b-a 이게 델타 x잖아. 기억나시죠? 델타 x, 델타 x. 그 모양을 봐봐. fa 플러스 n분의 b-ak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여기에 n분의 b-a가 있네요. 그럼 요 모양이 이제 요 모양으로 바뀌는 건데 니네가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여기 있는 요 놈을 a 플러스 n분의 b-ak 있죠? 요 놈을 뭘로 바꿔주느냐? 요 놈을 x로 치환을 하세요. A 플러스 n분의 b-ak 요 놈을 x로 치환을 하고요. 됐습니까? 그럼 fx가 되는 거지? Fx. 보여? Fx. 그래서 여기 fx 쓴 거야. 맞아? 그 다음에 요 k의 계수 n분의 b-a 있죠? N분의 b-a. K의 계수 n분의 b-a를 k의 계수를 델타 x로 보는 거야. 여기는 요 놈을 델타 x로 볼 거야. 여기는 요 놈이 델타 x니까 얘도 뭐가 되는 거야? 델타 x가 되는 거죠. 됐습니까? 그럼 델타 x가 됐는데 델타 x가 limit를 해주면 dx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dx로 써준 거야. 여기는 요놈 대신에 요놈을 써준 거야. 그럼 요거를 지울게. 요거를 지울게. 니네 안 헷갈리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빨간 부분은 x로 치환이 된 거고요. 요 빨간 부분은 x로 치환이 된 거고요. 그죠? 요 놈은 x로 치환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요 파란 부분 요 놈은 dx로 바뀐 거예요. Dx. 잘 안 보이네 여기. 그죠? Dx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네.
그 다음에 요 limit 시그마 있죠? Limit 시그마는 integral로 바꿔주는데 여기 있는 A하고 B는 뭐 어디서 나오는 거냐? 여기서 나온 거야. 여기서 요 A. 오케이? 여기서 A. 그리고 그 A 계산해서 B도 계산을 해주는 거지.
이해되십니까? 됐어요? 예, 요 방법대로 이제 하시면 됩니다. 얼마 더하기 얼마 뭐 몇 K 뭐 이렇게 나왔을 때 그 얼마가 A고 그 다음 요놈 이용해서 B도 구할 수가 있어. 문제를 보시면 좀 더 이해가 돼. 이게 왜 이렇게 되느냐. 지금 예를 들어서 이제 문제를 볼게요. 자, 봅시다. 왜 이래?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밑에 있는 거 한번 볼게. 자, 잘 봐. 근데 요 놈을 이제 계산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 거야. 요 놈을. 요 놈을 계산을 할 거야. 자, 문제부터 한번 써보면 문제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 equal 1서부터 n까지 나와 있는 식이 이제 뭐야? n분의 3k라고 돼 있죠? 근데 n분의 3 따로 띄어 쓰시고 k 옆으로 쓸게요. 여러분 보기 편하게. 요놈의 제곱이 돼 있는 거야. 맞냐? 그 여기다가 이제 누가 곱해져 있어요? n분의 2가 곱해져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되는 거 첫 번째 뭐냐? 여기는 요놈이 있죠. 요놈의 제곱이 돼 있단 말이야. 그죠? 요놈의 제곱이야. 그럼 요놈 자체를 x로 치환을 하세요. 그럼 x는 뭐가 되는 거니? X는 n분의 3k가 된다. 됐냐? 이게 첫 번째야. 치환이야. 그 다음 두 번째. 요 치환된 식에서 k의 계수 보이십니까? N분의 3 보이세요? N분의 3 보이시죠? 그 n분의 3이 뭐가 되는 거야? N분의 3이 델타 x인 거야. K의 계수가 무조건 델타 x야. K의 계수가 무조건 델타 x입니다. 까먹지 마세요. 그래서 n분의 3을 델타 x라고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A하고 B를 판단하셔야 되는데 A는 얼마냐? 자, 봐봐. X로 치환된 것 중에서 요 K1차항 말고 상수항이 있어? 없지. 그럼 A는 얼마인 거야? A는 0인 거야. 내 말 이해돼? A 0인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B도 구할 수가 있는데 델타 X로 만들어진 n분의 3 여기서 요 3이 b-a잖아. 그럼 b-a가, 즉 b-0이 3이라는 거니까 b는 얼마인 거야? 3인 거지. 내 말 이해되냐? 그럼 A하고 B도 구했고 델타 X 그리고 X로 치환할 놈도 골랐으니까 얘를 이제 바꿀 수가 있다. 잘 봐라. 자, limit 시그마의 integral 바로 가시고요. 됐습니까? A부터 B까지 쓸 건데 A하고 B는 각각 얼마? 0하고 3이야. 0, 3. 됐어? 찾았죠? 그 다음에 자, X로 치환될 놈이 n분의 3k인데 여기는 요 n분의 3k 요거 보이십니까? N분의 3k의 제곱이잖아. 그럼 x의 제곱이지. 내가 적분할 피적분 함수는 x제곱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죠? 됐어? 따라올 수 있겠냐? 자, 그 다음에 이제 dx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dx 보세요. n분의 2라고 돼 있죠? N분의 2는 델타 x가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얘를 n분의 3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여기다가 3분의 3을 곱해. 3분의 3은 1이니까 상관없지? 그럼 여기 있는 3분의 2는 따로 쓰시고요. n분의 3은 델타 x로 가는 거야. 즉 델타 x 곱하기 얘 뭐가 되는 거지? 3하고 2 남았잖아. 3분의 2. 됐냐? 이해되냐? 그럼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델타 x 3분의 2가 되는 거죠? 맞죠? 예, 그럼 여기 있는 요 델타 x n분의 3을 델타 x로 바꿨는데 limit 시그마 합쳐서 integral 가면서 자연스럽게 dx로 써주시면 되고요. 됐죠? 그 남아있는 게 누구인 거야? 곱하기 누구인 거야? 3분의 2가 남았죠? 3분의 2. 3분의 2 남아있죠? 3분의 2. 근데 여기 있는 요 곱하기 3분의 2는 integral 안에 있는 3분의 2인데 앞쪽으로 끄집어져 내도 상관이 없죠? 여기는 요건 상수니까 3분의 2 그대로 가시고 integral 0부터 3까지 x제곱 dx를 계산하면 된다. 이 말이야. 바꾸는 거 알겠냐? 괜찮냐? 할만하냐? 아시겠죠? 그럼 이거 이제 계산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3분의 2 쓰시고 x제곱 요거 적분하면 3분의 1 x 3승인가? 맞죠? 그럼 요거 0부터 3까지 적분이니까 3 들어간 것만 계산하면 27에다 9네요. 9 곱하기 3분의 2니까 답은 얼마? 9 곱하기 3분의 2. 6. 됐습니까? 내 말 이해되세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 그러니까 내용이 이거야. 구분구적법으로 표현되어 있는, 즉 정적분의 정의대로 표현되어 있는 그놈을 정적분으로 바꿔서 부정적분을 통한 계산을 해주는 거야. 아시겠어? 그러니까 문제 유형 자체가 limit 시그마 이런 식으로 구분구적법으로 나오면 정적분으로 바꿔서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제 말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여기는 두 번째, 세 번째 유형도 비슷해. 비슷한데 똑같은 문제를 얘로도 풀 수 있고 얘로도 풀 수 있고 얘로도 풀 수 있어. 그럼 니네가 이 세 개를 다 외워야 되느냐? 그렇지 않아. 그냥 상식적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그냥 여기 있는 요 첫 번째 내용으로 다 하시면 돼. 요 전체를 x로 치환한 다음에 a하고 b를 판단을 하는 거야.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것도 한번 건드려는 봐야 될 거 아니야? 건드려 봅시다. 여기는 요 놈은요. 여기 있는 요 문제에서 a가 0인 형태로 보시면 돼. n분의 p를 델타 x로 간 거고요. n분의 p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p가 자연스럽게 b가 되는 거고 a가 0 되는 거니까 0p 이렇게 쓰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됐어요? 근데 여기 있는 거는 솔직히 비추. 요건 하지 마세요. 요건 하지 마시고 그냥 위에 걸로 다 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위에 걸로 그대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아래 거를 조금 보셔야 되는데 아래 거를 조금 봅시다. 아래 거를 좀 보시면 여기서 치환해 주는 거는 여기는 a 플러스 n분의 pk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제 뭐냐, 이게 요게 원래 이제 그 내용이 아니라 요거는 그냥 변형해서 이렇게 쓴 거거든? 변형해서 이렇게 쓴 건데 그렇게 보지 마시고 요건 치환을 어떻게 한 거냐면 잘 봐. 증명은 해드릴게. 요것도 그냥 위에 걸로 하시면 돼. 요 모양 그냥 요걸로 가면 되잖아. 할 수 있잖아, 요거. 뭐가 달라? 똑같이. n분의 p가 델타 x일 뿐이잖아. 델타 x. 그지? 똑같은데 요거는 약간 공식화돼 있는 건데 하지마, 하지마. 그냥 다 위에 걸로 하면 돼. 근데 증명을 해줄게. A 플러스 P n분의 M 이렇게 돼 있죠. 얘는요, 얘를 갖다가 x로 치환한 거야. N분의 pk만 x로 치환할 거야. 됐어? 자, 그러면 첫 번째 n분의 a, sorry. X가 뭐라고요? N분의 pk가 된 거야. 됐죠? 됐습니까? 예, 그러면 두 번째 델타 x는 뭐가 되는 거죠? N분의 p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아래 끝하고 윗끝 a를 먼저 구합시다. A는 뭐가 됩니까? X가 여기서 어떻게 되는 거야? 아니야. K가 1일 때를 생각을 하시면 돼. K가 1일 때. 왜냐면 우리가 limit 시그마 K equal 1서부터 n까지 계산하잖아. 맞지? Limit 시그마 K equal 1서부터 n까지 계산하는데 K가 1일 때가 첫 번째 막대 아니냐? 맞냐? 첫 번째 막대잖아. 첫 번째 막대가 제일 처음 시작되는 부분을 뜻하잖아. 그래서 K가 1일 때 요 놈을 보시면 돼. K가 1일 때 얘는 어떻게 되냐? K가 1이면 n분의 P죠. N분의 P인데 요 n분의 P거든? N분의 P인데 잘 생각을 한번 해봐. N분의 P에서 우리는 n이 무한대로 가는 limit 계산을 할 수밖에 없어. 그럼 이거 무한대분의 상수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a는 자연스럽게 0이 되는 거야. 됐냐? A가 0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윗끝인 B는 어떻게 되는 거야? A라고 쓰지 말자. 헷갈리겠다. Sorry. 윗끝 아래끝 쓸게요. 그 아래끝. 아래끝은 얼마가 되는 거냐? 0 되는 거야. 여기서 그렇게 보시면 돼. K에 1 대입했을 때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시면 돼. 그 다음 윗끝은 어떻게 되는 거야? 윗끝은 K에 얼마를 대입하는 게 제일 끝일까? K에 N을 대입하는 거죠? K에 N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 N분의 PN 되는 거죠? 그럼 윗끝은 뭐가 되는 거야? P가 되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됐어요? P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 요 내용대로 이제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가 치환을 한 x도 알았고요. 델타 x도 알았고요. 아래끝, 윗끝 얼마인지 알았어. 자, 그러면 integral 어떻게 되는 거야? 0부터 p까지. 그 다음 내가 치환할 식이 요 놈이잖아. FA 뿔. 잘 안 보이네.
A 플 n분의 pk잖아. A 플 n분의 pk인데 n분의 pk 요놈만 x로 치환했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F A 플러스 x가 되는 거지? 이해되냐? 맞아? 내가 치환하는 요것만 치환했으니까 요놈만 x로 바꿔야 되잖아. 그럼 a는 그대로 살려주시고 n분의 pk 요놈만 x로 가는 거야. 됐죠? 그 다음에 여기는 n분의 p는 뭐가 됐어? n분의 p는 델타 x가 됐잖아. 델타 x가 됐는데 integral 안에 쓰는 거니까 dx로 쓰면 되는 거지. 그럼 여기는 끝에 거 바로 나와, 안 나와? 나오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요놈도 위에 걸로 풀어도 되고, 그러니까 전체를 x로 치환을 하든 여기 있는 요놈만 x를 치환을 하든 똑같다 이 얘기야. 똑같아. 여기는 요 3단계 있죠? 요것만 잘 거치시면 돼요. X가 누구냐? X가 누구냐? 아시겠죠? 마지막 최종 정리합시다. X가 누구냐? 치환을 할 x를 먼저 설정을 해주시고, 됐죠? 그 다음에 x로 치환한 놈에서 k의 계수가 델타 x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 끝하고 윗끝인데, 아까 제일 처음엔 니네 요거 좀 이해를 시키느라고 A하고 B로 했지만 아래 끝 윗끝인데, 아래 끝 윗끝은 K가 1일 때, K equal 1일 때를 보시면 되고요. 윗끝은요, K equal N일 때를 보시면 돼요. 어디에서? 역시 요 치환한 X식에서. 그러니까 여기서 다 울궈먹는 거야. 알겠냐? 여기서 울궈먹어서 아래 끝 윗끝도 계산해줘서 이렇게 0p 이런 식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이 내용대로 여기 있는 2번 문제도 계산 한번 해볼까요? 자, 봅시다. 잘 봐. 2번 문제를, 아니, 잠깐만. 좀 내려야 되겠다. 잘 안 보이지? 자, 2번 문제를 여기 있는 n분의 2k만 x로 치환을 할게요. 자, 첫 번째 x는 누구라고요? X는 n분의 2k, n분의 2k라고 쓸게요. 그 다음 두 번째 델타 x는 누굽니까? N분의 2가 되겠죠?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윗끝하고 아래끝인데 아래끝 먼저. 아래끝은 뭐야? 여기서 k가 1일 때 얼마냐 이 얘기야. K가 1일 때 얼마냐? X가 얼마 되는 거야? K가 1이면 n분의 2죠? N분의 2인데 n을 무한대로 보내는 계산을 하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0이 될 수밖에 없는 거야. 그 다음 윗끝은 어떻게 됩니까? 윗끝은 k에 n 대입하시면 돼요. 시그마 k equal 1서부터 n까지잖아. 1서부터 n까지니까 n 대입하는 거라고. 제일 위에 있는 n. 그럼 n이 들어가면 2가 되겠죠. 자, 끝났습니다. integral 0부터 2까지 맞죠? 0부터 2까지. 자, 돼 있는 식이 뭐야? 요놈의 3승이잖아. 요놈의 3승. 그래, 요게 x로 바뀌는 거니까 1 플러스 x의 3승이네.
맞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n분의 2는 바로 그냥 델타 x로 바꿔도 되는 놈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dx가 되겠지. Dx 끝난 거야. 그럼 요거 전개해서 부정적분으로 이용해서 계산하는 거 해주시면 돼요. 요 계산은 생략을 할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쭉쭉 돼 있잖아요. 이렇게 슉 돼서 슉 돼서 0, 2 대입한 거 슉 계산하면 끝. 알겠죠? 이해되시죠? 됐습니까? 자, 그래서 별도로 필기할 부분은 없을 것 같고, 필기하시려면 나중에 이 동영상을 보시고 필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뭐 설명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넘어가시고요. 여기 있는 요 내용이 방금 얘기했던 그 부분이야. 여기 있던 요 내용이. 그러니까 누구를 x로 바꿀 거냐? 봐봐. 똑같아. 봐봐. n분의 k를 x로 바꿀 경우 n분의 k가 x가 되면 n분의 1이 dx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델타 x. 맞지? 이해되시죠? K가 1일 때 아래 끝 나오는 거 x가 얼마냐가 아래 끝. K가 n일 때 아래 끝, 아, 윗끝 1. 0부터 1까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limit 시그마는 integral 0부터 1까지로 바꾼다 이 얘기죠. 그 다음 두 번째, n분의 pk를 x로 바꿀 경우야. N분의 pk를 x로 바꿀 경우 얘가 x가 되면 n분의 p가 dx가 되는 거고 k는 1이고요. K가 1일 때 뭐가 되는 거야? K가 1일 때 얼마야? X는 0이 되네요. 그죠? 맞죠? 그리고 K가 n일 때는 x는 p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integral 0부터 p까지가 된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됐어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n분의 pk를 바꿀 경우 여기서 이 봐봐. 얘가 x로 치환된 거잖아. 그럼 n분의 p가 dx인 거 맞고요. 이해되시죠? 그럼 a 플러스 n분의 pk 여기서 x가 뭐 k가 1이면 x는 뭐가 되는 거니? X는 k가 1이면 뭐가 되는 거야? 그래서 k가 1이면 a 플러스 n분의 p가 되는 거잖아. 이 상태에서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봐. 그럼 얘는 어디로 가? a로 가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아래 끝이 a인 거야. 이해돼? 봐봐. 원래 x가 누구였어? A 플러스 n분의 pk였잖아. 근데 난 k가 1일 때를 보는 게 아래 끝 처음 부분, 아래 끝 부분 보는 거라 그랬잖아. K가 1이면 뭐가 되는 거야? K가 1이면 a 플러스 n분의 p인데 n이 무한대로 가버리면 여기 0으로 사라져버리니까 a만 남잖아. X equal a라고요. 제 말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래 끝이 a인 거고요. 마찬가지로 윗끝 보면 윗끝이 a 플러스 p 뭐 이렇게 되겠죠. A 플러스 p 계산한 거야. A 플러스 p. 그러니까 뭐 여기서 이제 k가 n일 때를 봐봐. K가 K equal n일 때를 보시면 뭐가 되는 거야? K equal n일 때 여기 n 들어가 봐. 그럼 뭐가 되는 거야? A 플러스 p잖아. A 플러스 p. 그래서 윗끝이 a 플러스 p다. 뭐 이렇게 되는 거라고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치환을 누구로 하느냐에 따라서 적절히 바꿔주시기만 하면 돼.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내용들을 잘 정리를 해서 integral로 어떻게 표현만 잘해주면 되는 거다. 알겠냐? 별로 어려울 거 없어요. 그래서 이것만 계산하시면 되는 거라서 문제 몇 개 풀어보자고. 자, 이거 풀어보자. 좀 쉬워 보이는데 이거 이 밑에 거 한번 볼까? 밑에 거. 좀 더 확대해야 되겠다. 자, 이 밑에 문제 볼게요. 위에 거는 쉽잖아, 그지? 모양 딱 봐도 알잖아, 그지? 제 말 이해되시죠? 예, 근데 이제 아래 거는 조금 정리를 좀 해야 되니까 아래 거 정리를 한번 해봐. 잘 봐. 모양을 보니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의 3승분의 1이라고 돼 있고요. 그죠? n 3승분의 1. 그리고 3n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3n 플러스 2의 제곱 더하기 3n 플러스 n의 제곱까지 돼 있잖아. 이게 이제 시그마로 바꿔서 써줄 부분이지. 내 말 이해되시죠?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3승분의 1은 가만히 냅두시고요. n 3승분의 1은 가만히 냅두시고요. 시그마 어떻게 되는 거야? K equal 1서부터 n까지가 되고, 맞냐? 여기 있는 3n 플러스 1 제곱이죠? 3n 플러스 2의 제곱이죠? 3n 플러스 n의 제곱이죠? 그럼 k번째는 뭐야? 3n 플러스 k의 제곱이네. 여기까지 일단 이해되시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제 잘 생각을 한번 해봐. 야, 요거를 갖다 치환을 했을 때, 요거를 x로 치환했을 때 k의 계수가 잘 봐. 봐봐. 니네가 하게 될 거 잘 생각을 해봐. 3n 플러스 k라고 돼 있어. 그럼 델타 x는 1이네? 뭐야? 말 돼? 델타 x n분의 얼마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지? 내 말 이해되시죠? 델타 x가 n분의 얼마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된단 말이야. 근데 그냥 1 나와버리잖아. 그럼 뭔가 잘못됐죠? 잘못된 거야. 뭐가 잘못됐냐면, 이거 지울게. 아니야. 옆에 그냥 써버리자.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고 얘를 변형해줘야 돼. 여기 있는 요놈이 n분의 머시기가 되기 위해서 여기 있는 n 3승분의 1 있죠? n 3승분의 1을 요놈한테 집어넣는 거야. 집어넣어도 되잖아. 여기는 n 3승분의 1은 k에 대해서는 상수니까 시그마 안으로 들어가도 된다고. 내 말 이해돼? 그럼 얘가 슉슉슉 지워지고 여기에 곱하기 n 3승분의 1이 있는 거야. 됐어? 그럼 n 3승이 여기에 다 들어가냐? 분모에 다 들어가냐? 아니지. 제곱이니까 두 개만 들어가는 거지. 두 개만 들어가는 거잖아. 두 개만 들어가고 요거 하나는 남아 있어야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 equal 1서부터 n까지 n 두 개만 안쪽으로 들어갈 거야. 그럼 어떻게 돼? 두 개가 들어가는데 요 제곱이라고 하는 게 씌워져 있는 요 안에서는 그냥 n 하나만 있는 형태가 되는 거죠. 제 말 이해되시죠? 그럼 뭐가 되는 거야? 3 플러스 n분의 1k가 되겠다. 요놈의 제곱이고 그리고 n분의 1 그대로 남아있는 우리가 바꾸기 이쁜 모양으로 변형이 되는 거죠. 제 말 이해되셨죠? n 3승분의 1을 잘 처리를 해줘야 돼. 두 개만 안쪽으로 집어넣어서 치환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 x는 뭐가 되는 거야? 3 플러스 n분의 1k. 얘만 치환해도 돼. 상관없어. 근데 난 이거 다 하는 게 좋더라고. 그 다음 두 번째 델타 x는 뭡니까? 델타 x는 뭐죠? k의 개수니까 n분의 1 맞냐? 됐죠? 세 번째 윗끝하고 아래끝. 아래끝은 뭐야? 여기다 이제 k가 1 들어갈 때 요놈의 값이니까 얼마? 3. x가 3일 때잖아. 맞아? 맞죠? 제 말 이해되시죠? 그 다음 윗끝은 어떻게 될까요? k에 n 들어가는 거니까 n분의 n이니까 1 되니까 3 더하기 1이니까 4네요. 자, 그럼 끝났어요. integral 3부터 4까지 되냐? 그 다음 요놈 치환됐어. 요거 x로 치환됐어. 그럼 x제곱이잖아. 이렇게 피적분 함수가 깔끔하게 나온다고. 전체를 치환해버리면. 알겠냐? n분의 1은 뭘로 가지고 고치시면 돼요? dx. 델타 x니까 dx. 그럼 끝! 계산하면 끝나는 거야. 3분의 1 x 3승에다가 슉슉슉 해주면 돼. 4, 3. 그럼 64 빼기 27이니까 얼마야? 37이냐? 37? 그럼 3분의 1, 37. 됐어? 알겠어? 계산되죠? 지금 계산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들은 숙제를 제대로 안 해서 그래. 여기는 문제 쭉 풀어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도 쫄지 말고, 쫄지 말고, 어? 이거 갖다가 뭐 시그마로 표현해보는데 요게 이제 k의 계수가 n분의 머시기가 나오게끔만 잘 만들어주면 돼. 딱 보아하니 얘도 n제곱분의 1이 들어가야 되겠다. 그지 않냐? 내 말 이해되시죠? 다음 쪽으로 넘어갑시다. 연습 문제 다 풀어보시고 숙제, 숙제, 숙제. 심화 문제는 풀 사람만 푸시고요.
풀고 넘어가면 안 될까요?
일단 잠깐만 여기까지만 하고.